자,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강원도 말로 쎄 빠지게 일하다가 조금 전에 그 밥 한 끼 하고 일하쇼 이래가지고 왔는데
이러슈 그래서 안 왔는데.
댓글에
그래.
도깨비 산골집에서는 거지같이 먹고 여친집에 가야지만이 제대로 얻어먹는구나. 그 여친이 반찬이나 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감? 이런 식으로 은근히 씹는 댓글이 있었어요. 집에 반찬이 없나 내가 안 꺼내 먹어서 그렇지. 지 걱정이나 하지 남 걱정하고 난리. 자,
여친 죽으라고 하는 거지.
<laughs> 우리 또또가 소리 버럭 지르니까 놀랬다. 아유, 아유, 우리 귀요미 또또. 또또야. 어허, 남자끼리 이게 뭐 하는 짓이오? 여보시오. 어허, 이 사람이, 응? 같은 남자끼리
국을 줘야 되나요?
응?
국을 드려야 돼요?
국요?
시금치국.
아, 국 있어야지. 우리 나이 되면 국 있어야 밥을 먹지. 자, 그래가지고 오늘 저 비도 오고 한다고 그 분추, 정구지, 경상도 말로 정구지 부침개를 한답니다.
전구지에다가요. 팽이버섯도 넣고 건새우도 넣고.
정구지에다가 팽이버섯 넣고, 요렇게 해서 그걸 이렇게 간장에 찍으면서 밥을 먹어라 이런 얘기예요. 요즘 하는 게 참 이뻐 보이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또또가 옆에서 또또 또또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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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또또 어디 보자. 이리 오너라 코빼기 보자. 또또 아이. 아, 요건 또 뭐가 들어갔는데 이렇게 노리끼리 한 게 맛있어 보일고. 한번 먹어볼까? 자, 경상도 말로는 정구지, 이쪽 경기도 말로는 분추, 부추.
부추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.
감자가 들어갔나? 입에 감자 맛 탁 씹히는데.
감자요? 안 넣었어요.
양파가 들어갔구나.
또또는 요거 하나
자, 요건 재료. 아유, 노리끼리 한 게 아주 때깔도 좋네.
이렇게 흔들어야 돼요.
메리츠가 들어갔네.
건새우 들어갔다 그랬잖아 내가. 전자레인지에다 비린 맛을 쫙 좀 없애고.
자, 오늘 서서 먹방. 잠깐만. 그래가지고 내가 그분의 댓글을 보니까 우호적인 댓글은 하나도 없어요. 그 댓글을 딱 이렇게 눌러보면 그동안에 댓글 넣었던 게 쫙 나오거든요. 그 집은 걸레가 만능이네, 수건도 되고 설거지도 되고 뭐 이렇게 씹어대는 댓글이 주르륵 이랬었는데,
근데 그거 맞아. 나도 그거는 진짜 싫어.
내 맘이요, 내 맘.
난 그거 너무 싫어서 처음에 이해가 안 갔어, 나도. 걸레인지 행주인지.
됐고, 산골 사는 사람은 산골 살게 살아야 되고.
부침개 많이 드세요.
맛있네.
맛있어요? 내가 아주 그거 맨 처음에 보고 아주 나도 경악을 했잖아.
김순애가 이거 또 있었네.
<laughs> 아니, 난 댓글을 안 달아도
여보세요.
맛있네.
사람은 각자 자기 방식대로 사는 거예요. 응? 위생, 뭐 강조하는 사람들이 됐어요.
그거는
그만 뭐 건강한 줄 아세요. 네. 아이고.
아이, 그러니까 그것도 도깨비님의 합리화야.
아프리카 사람은 아프리카 사람 데리고 살고 그런 거지 뭘 잘난 척 하기는.
잘난 척이 아니지. 한국 사람으로서 볼 때는 그럴 수도 있지. 야, 톡톡 빠지.
사람 사는 거는 백인 백색이야. 김치에 싸먹어도 맛있네요.
맛있다. 어, 맛있다. 아, 이렇게 해서 원래 손으로 쭉쭉 찢어 먹어야지 맛있거든요. 아쉽겠죠. 죄송합니다. 우리끼리 먹. 오늘 같은 날 부침개가 맛있어요. 비 오는 날.
비오는 태백에.
맛있어. 깻잎도 넣었어. 깻잎 참. 깻잎. 향이 나죠?
맛있네. 이 부침개를 묵은 김치에 싸먹으니까 맛있네요.
그죠? 에휴.
와. 일단 부침개를 적당히 이렇게 찢는다. 이 밥에다가 얹은다.
묵은지에다 싸 먹으면 진짜 맛있지.
이렇게 해가지고 잘 익은
요거를 한번 찍어주세요. 요거를.
묵은지를 이렇게 얹은다.
이런 걸 찍어줘야지. 여기요, 건새우, 팽이버섯, 그 다음에 당근 조금 썰어 놓고요.
이래가지고
그리고 청양고추를 좀 넣답니다. 양파도 좀 넣어. 요새 양파가 생양파라 아주 달아요.
아우, 들깨 향기가 확 나네.
국은 언제 드시려고?
해나물. 옛날에 순애야, 김종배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그렇게도 좋았단 말이야. 응?
갑자기 그게 왜 나와요?
아니, 순애가 자꾸 날 찍으니까. 그 드러나 봤어요, 김종배의 다이아몬드.
옛날에 영국이야 그거? 영국이 아니라 옛날에는 뭐라 그랬지 그거 보고? 사막권에서 영화, 영국.
아, 맛있네. 아유, 노릇노릇하게 해가지고.
잘 익는데.
내가 먹방을 또 서서 먹어보긴 또 처음이네.
앉아서 드시죠. 이제 국 다 끓였는데.
이게 좋아요.
서울에는요, 용산 그런 데 가면은 아침밥 안 먹고 오는 사람들이 많잖아. 서서 컵밥 같은 거 서서 보통 먹어요.
우리는 체질 이런 게 맞아요.
우리 택시 기사들은 하도 쪼그리고 앉아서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 좀 서서 이렇게 활동을 해야 돼.
얘 뭐 집어먹었어? 너 또. 아저씨 뭐 흘렸어? 뭐 흘렸죠 또? 얘 집어먹었어 뭐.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알았지? 묵은김치 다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겠다. 쭉쭉 찢어서
우리가 찢어지기를 학수고대하던 사람들이 안 찢어지니까 이제 또 뭐라 그러냐면은 그 도찐 개짠이라든가 또 이제는 막 씹어대는 게 이제 끼리끼리 만난다 또 이래요.
찢어줄게. 응.
그래, 끼리끼리 만났어.
그러고 말고.
원래 끼리끼리 만나는 거지.
<laughs> 오늘은 내 거자들한테 씹는 거야 이제.
같이 씹는 거야, 같이.
오늘같이 전국적으로 비가 다 오니까 밀가루 음식 해 드시는 사람 많으실 것 같아요. 부침개나 칼국수 아니면 수제비나.
밥이 좀 더 있습니까?
예, 퍼 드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요. 이제 국 나갑니다. 조그만 국에다 줘요.
응, 조금만.
이거 시금치, 이거 형네 집 건 거야. 근데 뜯어온 거 아니에요.
아, 이거 서서 먹어도 또 별미로세.
여기 있어요. 밑으로 완전히 꺾으시지 왜.
아, 와. 아, 저저 잠자 또 끈다 이제.
아, 이제 좀 쉬었다 합시다. 두 장은 드시고 가셔야지.
알지 이게. 야, 뭐가 들어갔어요?
부추. 부추를 깨끗이 씻어서 탁탁 털어서 좀 물기 좀 뺀 다음에 청양고추, 매운 고추죠. 청양고추 송송 썰어 놓고, 그 다음 팽이버섯 씻어서 꼭 짜가지고 3등분 썰어 놓고, 건새우라고 있어요. 그거 약간 비린맛이 나니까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몇 분만 딱 돌려가지고 손으로 쭉쭉 찢어요. 그리고 당근 조금 채 썰어 놓고, 양파 넣고, 그리고 반죽을 바삭하게 하려면 얼음 있잖아. 얼음. 아까 내가 얼음 넣었어요. 거기다가 물 넣고 부침가루 넣고 튀김가루 좀 넣고 반죽을 해야지 튀길 때 바삭바삭하대요. 거기다가 소금으로 저는 간을 안 하고 까나리 젓국을 한 2스푼 넣었어요.
정신없이 먹었네.
그렇게 먹으니까 또 맛있겠다.
아우, 시금치국이 맛있네.
아, 여러분, 아침은 그 김순애님의 댓글처럼 아침은 좀 부실하게 맞긴 맞는데, 아니 뭐 부실하게 먹는데 뭐 도와준 거 있어? 김순애님, 착하게 착하게 사세요. 착하게. 괜히 저 와가지고 뭐 끼리끼리 만난다는 둥 뭐 자꾸 그 대리만족 이런 거 하시지 말고 고도 이 착하게 살아야 복을 받습니다. 응? 순애, 김중배의 다이아몬드 반지가 그렇게 좋더란 말이냐. 순애야, 보고 싶다.
나 어떡해.
순애야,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고 싶다.
좀 풀리슈? 스트레스가 좀? 그러면? 풀려야지.
내가 순애보다 더한 사람한테도 씹혔어요.
맞아, 옛날에. 나는 안 괴롭혔는지 알아. 나도 많이 힘들었어. 악플 댓글 때문에.
난 이제 힘도 안 들어요.
옛날에 상처받았지. 나는 처음 당하는 거라.
나는 멘탈이 워낙 강해져서 이제는.
강해질 수밖에 없지, 이제. 나도 강해졌어. 신경도 안 써.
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
잘 먹었습니다.
이렇게 비가 꾸지꾸지 오는 날은
이게 최고죠, 이거. 한번 찍어주세요.
다 찍었는데 뭘 자꾸 찍으라 그럽니까? 여사님 얼굴 좀 찍으라고요?
뒤집는 거.
가만히 있어요. 그대로 사진 하나 찍게. 자, 여기서 뵙겠습니다.